많은 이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명절 연휴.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공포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 기간만 되면 가정폭력 신고가 늘어나는데 경찰이 재발 우려가 큰 가정을 대상으로 선제 대응에 나섰습니다. 안혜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설 명절 연휴를 한 주 앞둔 시점, 경찰관이 가정폭력 피해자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확인합니다.
학대예방 경찰관입니다. 그때 이후로 별일 없으신가요?
사건 목록을 보며 피해자 특이사항을 확인하고 집중 점검 대상자의 집을 방문하며 사전 모니터링에 들어간 겁니다. 지난해 추석에 아내를 흉기로 위협한 육십 대 남성이 체포되는 등 명절 연휴는 가정폭력 취약 기간입니다. 실제 최근 삼 년 동안 대구의 명절 연휴 가정폭력 신고는 하루 평균 사십여 건으로 평상시 신고 건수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명절 음식 장만에 대한 부담이나 경제적 문제, 음주 폭언 등 원인은 다양하고 또 재발 우려도 큰 상황. 경찰은 연휴 전 가정폭력 피해자 현황을 미리 파악한 뒤 피해가 발생하면 가해자 접근 금지 등의 조치에 나섭니다.
즉시 현장에 출동하여 가피해자를 분리하는 등 피해자에 대해서는 보호 조치를, 가해자에 대해서는 현행범 체포 등 엄정 대응할.
한편 전문가들은 가정폭력 사건이 발생하면 즉시 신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일삼육육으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 기관에서 피해자에게 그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긴급 피난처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무엇보다 가정 내 폭력 피해도 가해도 사전 차단하기 위해 가족 간 배려와 존중이 가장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덧붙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혜리입니다.